충성! 이병 김준수. 아, 갑자기 이 곡이 너무 눈물을 좀 흘리면서 했더니 이 첫 인사를 여러분들께 드리는 게 좀 감정적으로 많이 좀 달라서 대비돼서 우스갯소리로 충성! 근데 이게 예전에 제가 했다면 여러분들이 되게 웃고 넘기셨을 텐데 여러분들 마음 <laughs> 이해가 되고요. 아, 그래도 오늘 군복 입었으니까 예전에는 이런 거 했어도 여러분들이 뭐 그냥 재밌게 좋아, 우리 준수 오늘 재롱 많이 떠는구나, 네, 이렇게 생각하셨을 텐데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심히 남다른 마음으로 이 군복 입은 저의 모습을 보실 걸 생각되고, 네, 너무 많이 장난치진 않겠습니다.